갑자기 추워지면 혈관이 터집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럼 오늘의 주제 바로 시작합니다. 갑자기 영하로 뚝 떨어진 날씨, 옷깃을 여미게 되는 추위보다 더 무서운 건 우리 몸속에서 벌어지는 시한폭탄 같은 변화입니다. 특히 아침에 이것 때문에 응급실 실려가는 분들이 많아요. 기온이 일 도 떨어질 때마다 우리 몸의 혈관, 특히 수축기 혈압은 약 일 점 삼 밀리미터 에이치지씩 상승합니다. 갑자기 추위에 노출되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면서 좁아지고 혈압은 치솟게 되죠. 이렇게 높아진 혈압은 심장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좁아진 혈관을 통해 온몸으로 피를 보내려니 심장이 무리하다가 결국 터지는 거죠. 이게 바로 급성 심근경색입니다. 심장만 위험한 게 아닙니다. 뇌혈관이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터지거나 막히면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추운 겨울철 아침에 뇌졸중 환자가 급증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거나 어르신들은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이분들은 혈관이 이미 약해져 있어 작은 온도 변화에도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이죠. 외출할 때는 모자, 목도리, 장갑은 필수. 급격한 온도 변화를 피하고 실내에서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충분히 덮인 후 나가세요. 올겨울 혈관 건강은 당신의 작은 습관이 지킵니다.